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제압을 해서 여기 있는 흑을 살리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요. 여기 있는 흑을 탈출시키려면 우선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가 이렇게 붙여가는 겁니다. 그쵸? 여기가 뭔가 맥점인데, 자, 하지만 이곳 같은 경우는요, 여기 있는 백이 너무나 튼튼하게 있어가지고 지금은 잘 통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쪽으로 백이 오고요. 그 다음에 흑이 이렇게 가는 건 말이 안 되죠. 막히니까 이쪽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그때 백이 이쪽을 하나 찔러서 끊습니다. 그럼 여기서 흑이 해볼 만한 수가 뭐 이런 곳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왔을 때 백은 위에서 막습니다. 여기서 가는 거는 이거는 흑의 의도에 걸리죠. 이거는 축으로 백이 잡히니까. 자, 여기서 백이 튼튼하게 연결했을 때 그때 흑이 이쪽으로 오더라도 백이 지금 어떤 수가 있냐면 젖히는 수가 있어요. 자, 젖혔을 때 백이 막으면 그대로 연결을 합니다. 그럼 흑이 연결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도 동시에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다고 흑이 그냥 따내는 거는 이쪽으로 뻗어가지고 여기가 옥집이 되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붙여가는 거는 흑을 살릴 수 없어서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둬서 백 한 점을 직접 단수를 치는 건데요. 자, 여기선 백이 당연히 나갈 거고요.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자, 흑 3번이 매우 중요한데 어떻게 둬야 되죠? 가령 이렇게 단수를 친다? 이건 백이 연결하면 그만입니다. 여기 두더라도 그냥 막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됐나요? 이걸로는 흑을 살릴 수가 없겠죠? 그쵸? 이건 안 됩니다. 자, 그렇다고 이번에는 이렇게 단수 쳐볼까요? 이제는 백이 이쪽을 연결하고요. 흑이 이쪽을 막아야겠죠? 그 다음에 젖힙니다. 자, 여기서 뭔가 이쪽을 끊어서 나갈 때 돌려치면 뭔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따내는 순간 이쪽이 연결이 안 돼요. 끊겨가지고. 그쵸? 이쪽 뭔가 둬야 되거든요. 연결을. 뭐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안 됩니다. 흑이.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흑 3번이 되게 중요한 장면입니다. 매우. 자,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 장면에서는요, 흑이 이곳을 붙여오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쪽으로 왔을 때 백이 이렇게 가는 거는 이쪽 둡니다. 단수 치고 연결하면 지금 이쪽 젖히지 못하니까요. 끊기니까 내려 빠져서 수상전으로 가야 되는데, 자, 이거 수상전이 될까요? 지금 백은 세수고요. 흑은 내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상전에서 자체적으로 안 됩니다. 백이.
자, 그리고 또 백이 해볼 만한 수는 어디가 있을까요? 이쪽을 뭔가 젖히고 싶은데요. 여기서는 흑이 이쪽 단수 치고요. 그 다음에 연결하는 거는 너무나 쉽게 잡히죠. 그렇다고 이쪽을 돌려서 흑 한 점을 잡는 것도 이렇게 되면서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잡고 흑을 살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백이 최대한으로 버틸 만한 곳이 이곳입니다. 자, 이곳 젖혔을 때 마지막 수읽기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둬야 될까요? 뭐 이렇게 그냥 단수 치는 거는 연결하는 순간 흑이 뭐 아무것도 안 되죠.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렇게 단수 치는 것도 연결하게 되면 이것도 뭐 아무것도 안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 장면에서는요, 흑이 이곳으로 맞끝는 게 가장 중요한 수가 되는데요. 여기서 백이 지금 뭐 이렇게 잡는 거는 여기 단수 치면서 연결이 안 됩니다. 자충이라. 그럼 이렇게 흑을 살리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을 단수 치는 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곳을 단수 치게 되면 역시나 연결이 안 됩니다. 그럼 역시나 두 점을 잡고 흑을 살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먼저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여기 붙이는 것까지, 또 마무리로 끊는 것까지 이렇게 하면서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잡고 여기 있는 흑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